대한민국의 그 많은 SUV들 중에 판매 순위 1위를 놓쳐본 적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올뉴 쏘렌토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기아의 대표 SUV죠. 판매 후에 만족도가 가장 좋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올뉴 쏘렌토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이 7인승 3열 시트와 함께 파노라마 썬루프, 8인치 내비게이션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잘 해놓은 차량 갖고 나왔고요. 이 차량은 2015년형, 2014년 10월에 태어났고, 어우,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84,000km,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이 운전석 휀다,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되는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제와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본네트에 보시면 이 출고 당시 외판을 그대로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돌이 튀어서 이거는 제가 조심한다고 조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고속도로에서 돌 튄 그런 흔적이 간간히 보입니다. 당연히 중고차로서 있는 정도의 컨디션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그 밑으로 LED로 되어 있는 포그 안개등, 이거는 전 차주님이 이렇게 좀 개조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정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검사 받을 때 문제되는 건 없고요. 아주 예쁘게 뭐 돈을 들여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셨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아주 볼륨감 있고 무난한 그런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모델이죠. 사용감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저하고 같이 체크하고 계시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거 공지해 드릴 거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포그 안개등이 예쁘죠. 좋습니다. 이 검은색 차량이라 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타이어는 조금 아쉽습니다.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컨디션 완전 A급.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엄청 크고 디자인도 되게 예뻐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따로 없고요. 요거는 약품 올라온 거고, 뭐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하나도 없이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당연히 중간에 한번 새 걸로 갈아주셨겠죠. 거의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도 연식하고 뭐 키로수는 되게 짧잖아요. 사용을 좀 많이 안 하신 게 표가 납니다. 사용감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220V 인버터, TCS, 이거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주유 버튼 아주 잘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연식은 그래도 좀 있지만 이제 키로수가 짧은 만큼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보다시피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좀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앉으시면서 뭐 주머니에 뭐가 좀 걸리셔가지고 뜯어졌거든요. 여기가. 요 부분은 우리 고객님 오시기 전에 제가 복원을 해서 아예 그냥 새 상품처럼 만들어 놓을 거니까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요. 요추 받침 기능까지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라 이 옵션도 굉장히 풍부해요. 자, 뒤쪽 문에도 뭐 작은 거 하나, 돌틴 자국이나 문콕 자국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완전 A급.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휠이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 쭉 볼게요. 자, 리어 썬팅 모습이고요. 뽁뽁이나 이런 거 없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도 아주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LED 면발광이 굉장히 화려하죠. 이 뒤쪽에 이 기어 엠블렘 보면 이게 사용감은 아니고 이게 세월의 흔적인 것 같아요. 약간 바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이 엠블럼 같은 경우는 따로 한 2, 3만 원 하나요? 교체가 가능한 부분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범퍼 하단 부위에도 이게 플라스틱 마감재라 이게 좀 작은 충격에도 하얗게 멍이 잘 드는 그런 마감재잖아요. 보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전동 트렁크 뭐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고, 국민 SUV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기본이고요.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이 연식에 이렇게 깨끗한 이런 차량들 좀 찾기 어렵거든요. 관리 상태 완전 A급입니다. 이거 보조 시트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 차량 7인승이잖아요. 자, 3열을 이렇게 오픈하실 때는 줄만 당겨주시면 돼요. 필요에 따라서 뭐 6명, 7명 태울 일 있으시면 이렇게 3열 시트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트를 올려놓고 나서도 좀 여유가 있어요. 이 트렁크 공간이. 좋습니다. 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이게 SUV이기 때문에 2열을 폴딩을 하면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우, 광활합니다. 엄청 깊어요. 좋습니다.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뭐 크랙이나 사용감 전혀 없죠. 외관. 관리 상태가 연식하고 키로수 비해서 너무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관리를 엄청 잘 하셨네요. 휠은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좋습니다. 자, 썬팅. 아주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하고 계시고요. 외판도 아무것도 없어요, 고객님들. 뭐 그 흔한 문콕 자국도 하나도 없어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완전 A급. 네 짝이 다 새 거예요, 휠은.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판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2014년 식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앞에 있는 돌튀는 흔적들, 이거 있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 거밖에 없어요. 뭐 문콕 자국이나 뭐 돌핀 자국 옆쪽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키로수가 되게 짧잖아요. 저 차주님이 사용을 좀 많이 안 하신 게 좀 표가 나는 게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떨림이 하나도 없어요. 엔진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되어 있죠. 아주 컬러풀하고 아주 세련되게 연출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이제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차 구하기 힘듭니다. 완전 신차 컨디션 아직 그대로예요. 너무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제 추가 옵션이죠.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로 빼놔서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잘 해놨고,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메뉴들이 되게 많아요. 이 많은 메뉴들 중에 우리 고객님들 유용하게 잘 쓰셔야 될 게, 이 되게 좋은 기능인데 몰라서 못 쓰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많이 강조를 합니다. 폰 프로젝션. 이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보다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 되게 편리하잖아요. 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이런 기능 말고도 이렇게 다양하게 좀 운전하시면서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유용한 기능들이 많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져 있고, 뭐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도 보시면 사용감 좀 봐주세요. 와, 이게 2014년식 맞나요? 확실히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게 표가 납니다. 신차 컨디션 다 그대로예요. 센터 fascia도 이렇게 보시면 이 쏘렌토하고 싼타페하고 다 마찬가지인데 참 우리나라 사람들 이 취향에 맞게끔 사용하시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 요 밑으로는 노블레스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요즘처럼 겨울에는 이게 효자죠.
밑으로도 보시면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AUX 단자, 양쪽 옆으로 시가잭, 굉장히 여유롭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USB 단자가 USB에다가 음악을 듣고선 이렇게 음악을 들으실 분들이나 폰 프로젝션 연결할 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기어 박스도 보시면 사용감 전혀 없는 건 기본이고 옵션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죠. 자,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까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컵 홀더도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거 같이 봐주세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서 깔끔하게 쓰시면 좋고요. 자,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주름 하나가 없죠. 조수석은 사람을 많이 안 태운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공지해드릴 부분이 저기 헤드레스트 보시면 사용감은 아니고 뭔가 좀 오랫동안 좀 눌려 있었는지 가죽이 약간 이렇게 눌려 있거든요. 저거 나중에 저기 펴질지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눌림이 있다는 점 그것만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가까이서 촬영해 드릴게요. 사용감 전혀 없죠. 너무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죠. 아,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또 추가 옵션 잘 해놓으셨어요. 또 버벅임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잡음이나 버벅임이나 튕김 없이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썬루프 같은 경우는 레일에 좀 이렇게 힘이 약하거나 좀 이물질이 끼면 잡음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전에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2015년형, 2014년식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아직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전 차주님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 잘하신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노블레스 등급답게 이 2열에서도 sunshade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내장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SUV답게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잘 돼 있죠. 도어 포켓 잘 되어져 있고, 그 센터에 보시면 거기도 이제 컵 홀더가 되게 크게 있잖아요. 그쪽뿐만 아니라 여기 센터에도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시트가 거의 새 거예요, 고객님들.
2열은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뭐 주름 하나도 없고 아주 사용감이 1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모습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당연히 이 국민 SUV잖아요. 뭐 쏘렌토 제가 리뷰를 하도 많이 하고 막도 많이 판매를 했는데 2열 공간이 이 지금 1열 거의 다 뒤로 빼놓은 거거든요. 보이시죠? B pillar. 다리를 쭉 뻗고 앉을 정도로 끝까지 거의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도 무릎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요. 앞으로 조금만 미시면 훨씬 더 여유롭겠죠. 뭐 헤드룸하고 legroom 공간 너무너무 충분하고, 당연히 착좌감도 이 시트가 지금 새 거잖아요. 아직까지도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 분명히 납니다. 착좌감도 너무 편안하고, 이 2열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갈 수 있는 뭐 그런 조건도 되어 있지만, 3열 시트 또 사용하실 때는 약간 슬라이딩 기능 좀 조절하시면서 3열도 좀 여유롭고 편안하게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아에서 실수로 너무 잘 만들어진 차가 세 대가 있죠. 자, 레이, 쏘렌토, 카니발. 그런 별명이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차 너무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연식 대비 차 관리 상태가 최상입니다. 너무 깔끔하게 전 차주님이 사용 잘하신 모습 저하고 같이 확인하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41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무사고 차량에 또 키로수가 84,000이면은 1년에 이제 10,000km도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굉장히 찾기 좀 힘든 아주 좋은 매물이거든요. 이렇게 좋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590만 원, 1,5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 1,000만 원 중반 정도에서 관리가 잘 된 SUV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고 이 차량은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품 확실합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